프롬서영. 여러분, Hi. 오늘은 하체 할 거예요. 하체를 해봅시다. 오늘 하체 타겟은 햄스트링과 엉덩이입니다. 제일 먼저 레그 컬을 했어요. 허벅지와 종아리를 일자로 맞추고 햄스트링에 집중해서 당겨줍니다. 다음은 와이드 스쿼트 할 거예요. 이것도 힙 타겟으로 다리를 V로 벌리고 어깨 너비보다 좀 더 벌려요. 그리고 엉덩이 힘으로 내려가고 올라와요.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옆 엉덩이 운동, 중둔근이에요. 캐틀벨을 허벅지와 무릎 중앙에 놓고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올리면 엉덩이의 느낌이 잘 들어와요. 개인적으로 이걸 하고 나면 엉덩이가 차오르는 느낌이 나서 좋아해요. 이제 날씨가 엄청 쌀쌀해질 것 같아요. 지금 밖에 비가 엄청 많이 오는데 그래서 저도 운동할 때 볼레로를 입었습니다. 다음은 이거 이름이 뭐였지? 네, 저걸 해요. 이것도 햄스트링 타겟이고요. 이 자세는 각도에 따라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엉덩이 각도에 따라 조금 들어온 느낌이 달라요. 다음은 위쪽 엉덩이를 살려주는 운동을 할 거예요. 개인적으로 엉덩이 만들 때 이 동작이 제일 많이 도움이 됐어요. 다리를 벌리고 V자로 벌려요. 그리고 엉덩이를 약간 위로 찍혀 세운다는 느낌으로 들고 상체를 45도 정도 내려요. 그러면 윗 엉덩이에 걸리거든요, 힘이. 그때 1초 정도 정지합니다. 그러면 윗 엉덩이가 생겨요.
아니, 사실 요즘에 조금 멘탈이 왔다 갔다 해요. 항상 그런 거 있잖아요. 목표를 끝내고 나면 뒤늦게 찾아오는 허무함과 허탈감, 그런 건 항상 있는 것 같아. 다음은 저의 요즘 최애 힙스예요. 저는 이게 너무 요즘 재밌더라고요. 올리는 게 재밌어요. 요즘 주말마다 빵을 먹으니까 뭔가 행복하기도 하고 좋아요. 근데 한편으로는 되게 마른 몸이 되고 싶긴 해요. 그래서 지금 고민 중인 게 있어요. 이제 곧 추석이니까 세미 다이어트를 조금 해볼까 고민 중이에요. 50 초반까지만 몸무게를 내려볼까. 근데 맛있는 게 너무 많아서 잘 모르겠어. 이번 주는 뿌링클을 먹을 생각입니다. 이거 힙에 좋은 동작인데 엉덩이로만 올라와야 해요. 오늘도 쌤이랑 하체를 하기로 했는데 가서 또 열심히 해야죠. Hip press machine이에요. 저는 이거 상체를 앞으로 숙이고 하는 게 더 느낌이 잘 오는 것 같아요. 요즘에 아침에 러닝 2시간을 하거든요. 그래서 달리기를 하니까 그래도 멘탈이 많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여러분도 한번 달려보십시오. 그리고 최근에 제가 힙 운동을 하면서 추가한 운동인데 이것도 엉덩이에 좋은 것 같아요.
꼭 한번 해보세요.
그럼 안녕! 프롬서영.